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창원에 소재하고 있는 공작기계의 쿨란트 탱크 청소기를 만들고 있는 네오스라는 회사의 기술 영업을 담당하는 강대성입니다. 이번에 SIMTOS 이천이십이에 참석하게 된 동기는 계속해서 전시회 국내외 및 해외 전시회에 참가를 하고 있었으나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전시회가 취소되는 바람에 이번에 다시 개최된 것에 대해서 좀 홍보 활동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자 지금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은 공작기계의 하부에 되어 있는 쿨란트 탱크를 청소하는 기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산업화가 되면서 현장에 대한 청정도나 직원들의 어떤 건강 증진을 위해서라도 유해한 어떤 가스가 발생하는 쿨란트 청소기의 필요성이 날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청소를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들이 개발을 해서 지금 현재의 대기업, 소기업, 중소기업까지 전부 지금 공급하고 있는 어, 지금 상황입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그 업체별 어떤 청소기보다 특약점이 뭐가 있냐면 무인화로 바로 어, 가동을 해서 인공지능을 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조절해가면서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그런 가장 큰 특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저 화면에 보이는 이 부분은 가변 컨트롤 박스입니다. 그 기존에 시장에 나와 있는 거는 정해진 값으로만이 세팅이 돼서 기계를 가동시키는 그런 방식에서 가변형으로 속도를 얼마든지 속도를 조정 가능한 인버터를 저희들이 개발해서 지금 안에를 보시면 기존의 인버터 형식의 외장이 굉장히 컸습니다. 근데 이거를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이렇게 작게 만들어 가지고 부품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오일 스키머라는 제품인데 국내의 대기업 하단부 탱크에 장착이 돼서 그 지금 소비자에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작기계 부분에 가공하면서 뜨는 오일 성분, scum 성분을 간단하게 제어해서 포집을 해서 청정도를 유지하는 그런 제품으로 간단하게 소개할 수 드릴 수 있습니다.